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백도항으로 왔는데요. 에, 백도항에 차가 너무 많아 가지고요. 제 차는 저기 산비탈에다 비스듬하게 대놓았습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이라 갖고요. 낚시들 하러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. 예, 조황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도항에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. 자, 강원도 고성에 있는 조그만 항구입니다. 백도항입니다. 지금 현재 오전에 열 시 정도 됐는데요. 벌써 낚시로, 낚시를 마치고 나오신 분이 있는데, 아, 쿨러도 엄청 큰 겁니다. 어, 가득 채우신 것 같아요. 뭐 손질을 얼마나 하셨나 모르겠네. 예, 이쪽에 손질을 해 놓으신 게 한 대여섯 마리 되고요. 예, 한 육칠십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 자, 오늘 백도항도 예, 조황이 괜찮았다고 하는데요. 지금 예, 아야진에 조금 소강 상태라고 하기 때문에 이쪽에도 지금 소강 상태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오랜만에 백도항에 나왔는데요. 예, 오늘 예, 이면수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이라서요. 아야진에 너무 혼잡해 가지고요. 백도항으로 많이들 오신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끝에까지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시는데요. 자, 여기 한 분이 히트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올라왔습니다. 자, 백도항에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셨네. 자, 벌써 좋은 포인트들은 다 에, 점령을 하고요. 자, 이쪽으로는 좀 덜 나오는 것 같은데, 요 안쪽으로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, 조기조사님 히트. 아, 예, 백도항에 사이즈가 좋아 보입니다. 자, 쭉 올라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많이 잡으셨어요? <laughs> 자, 여기 분도 히트. 자, 여기 조사님 히트. 자, 올라왔습니다. 자, 아, 여기 조사님도 히트. 예, 숨겨진 포인트가 아, 있었군요. 며칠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제가 왔다 갔는데요. 잘 안 나왔는데, 아, 예, 옆에 분도 히트. 오늘, 예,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조사님도 히트. 아, 작다고 방생하셨습니다. 자, 내진탕으로 거기서 뺑글뺑글 돌고 있습니다. <laughs> 수압에 부딪혀 갖고 정신을 잠깐 잃은 것 같습니다. 자, 뺑글뺑글 돌고 있습니다. 물속에서. 자, 저기 조사님도 히트. 아, 예, 백도항에도 곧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좀 작은, 많이들 잡으신 것 같아요. 작은 놈들은 방생하고 있으니까 여유, 그만큼 여유들이 있다는 겁니다. 자, 사이즈가 그래도 꽤 괜찮은데 방생들 하시는 거 보니까, 예, 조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또 히트. 또 히트입니다. 자, 여기 조사님 잘 잡으시네요. 예, 이번엔 그래도 사이즈 괜찮습니다. 아, 예, 저기 조사님도 히트. 아, 예, 요, 바로 옆에 조사님도 히트. 자, 예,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아야질에는 지금, 예, 조금 소강 상태가 있다고 하는데요. 글쎄 모르겠습니다. 예, 여기 조사님 계속 방생하시네요. 예, 사이즈 괜찮은데도 방생을 하십니다. 아, 예, 여기 조사님도 히트. 아, 예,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쑥 올라왔습니다.
자, 여기 조사님은 큰 놈만 잡는 것 같습니다. 잘 잡으시는데요. 예, 대부분 방생을 하고 있고요. 자, 저기 조사님도 히트하신 것 같아요. 바늘이 걸려, 예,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조사님도 히트. 자, 여기도 히트, 여기도 히트. 자, 올라왔습니다. 자, 저기 조사님도 히트하셨고, 바로 앞에 조사님도 히트하셨습니다. 자, 파도는 잔잔한데요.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자, 며칠 전에는, 예, 몇 분이 안 계셔갖고요. 예, 잘 안 나왔었는데, 그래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, 예, 밑밥을 많이 뿌려 주시니까, 예, 이면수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백도항은, 예, 테트라포트가 좀 위험합니다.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. 규칙적이지 않게 놓여 있어 가지고요. 예, 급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사장님 또 히트, 또 히트입니다. 아, 예, 잘 나옵니다.
자, 여기 조사님도 히트. 예, 좀 작으면 여기 조사님은 방생입니다. 요 사이즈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방생 사이즈인지 in my pocket인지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예, 또 방생입니다. 그냥 손맛만 보시는 건가? 통이 있나 모르겠습니다. 어, 통에 아무래도 가득 채우신 것 같아요. 큰 놈만 골라 잡으시는 것 같아요. 내려가서 여쭤보고 한번, 예, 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제가 지금 세 마리 잡는 걸 보았는데, 아, 예, 저기도 한 마리 올라왔고요. 세, 그 옆에 분도 히트. 자, 자, 먼 쪽에도 히트 하고 있습니다. 아, 예. 백도항에 잘 나오네. 어쩐지 차들이 많더라. <laughs> 자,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찼습니다. 자, 여기 계속 방생하시는 분, 아, 예, 그런 사이 옆에 분 히트. 아, 예, 여기도 히트. 아, 예. 잘 올라옵니다. 잘 올라와요. 아, 예, 여기 조사님 또 방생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저는, 저는 안, 예. 계속 잡으시는데 계속 방생하고 계세요. 아마도 통을 넉넉히 채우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백두항에 이 정도 상황이고요. 뭐 통을 확인해 볼 필요도 없고요. 저기 벌써 오전 중인데 이제 손질을 하셨고 놀아 놓으신 분이 있으니까 좀 널어 놓은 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널어 두셨고 아마 지금 또 낚시를 하고 계실 겁니다. 자, 이게 소금을 쫙 뿌려 가지고 널어 놓으셨네요. 저기 낚시를 마치신 분들은 얼마나 잡으셨나 모르겠네요. 여기 조사님도 아, 조그만 아이스박스인데 하나 가득 채우셨네요.
아,
<laughs> 예, 축하드립니다.
아, 아, 물에도 한 그릇 가세요.
이거, 이거 이면수로 해 뜨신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, 그러시구나.
이거는 사갖고 온 거.
예. 감사합니다. 아이, 말씀만 들어도 그냥 먹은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좋은 시간 되십시오.
예.
자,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